네, 여러분 만나서 너무 반갑고 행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야고보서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나누려고 합니다. 야고보서, 여러분의 느낌에 야고보서는 어떤 서신입니까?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은 야고보서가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에게 그리 달갑게 여겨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행동을, 행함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야고보서는 그렇게 허접스러운 서신이 아닙니다. 야고보서는 성경에 있어서 매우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서신입니다. 야고보서는요, 초기 교회가 어느 정도 자리 잡은 후에 기록된 서신입니다. 초기의 교회들이 어느 정도 자리 잡고 각 지역 안에 형성되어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함께 나와 기독신앙 안에 정착하기 시작한 이후에 기록된 서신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교회는 형성되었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지만 그 안에서 발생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저자는 그 문제가 무엇인지 자신의 서신에서 아주 신랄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가진 공동체성을 심각하게 치명적으로 손상시키는 문제가 무엇인지 야고보서 저자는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로마 제국이라는 세상 한복판에 새롭게 자리 잡았고 사람들이 모여들어서 새로운 희망을 보고 있는 그 순간에 발생하고 있는 문제, 도대체 어떤 것이었을까요? 야고보서의 저자는요, 유대인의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동시에 헬라 세계에 대해서도 매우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유대가 가지고 있었던 율법과 헬라 세계가 어떻게 만나야 될지 고민을 깊게 했던 사람인 것으로 보입니다. 세상과 어떻게 소통하면 좋을지, 기독신앙이 예수로 나타난 그 놀라운 신앙이 세상과 어떻게 만날 수 있을지 고민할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의 눈에 보기에 교회가 심각한 문제에 처해 있는 겁니다. 교회 내부가 갖고 있는 문제가 어떤 것이었나요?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의 역할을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는요, 어느 특정한 지역을 대상으로 기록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특정한 곳에 사는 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한 게 아니라 헬라 세계 여기저기에 이야기가 전달되기를 바랐던 것 같습니다. 교회가 세워진 곳이라면 로마가 지배하고 있고 헬라 문화가 지배하고 있는 그 여러 곳 어디라도 교회가 세워져 있는 곳이라면 비슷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기에 야고보서 저자는 특정 지역을 상대로 쓴 게 아니라 이 편지가 두루 읽히기를 바랐던 것 같습니다. 교회가 처해 있는 문제는 이거다 하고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하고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매우 유려한 헬라어 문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치 굉장한 교육을 받은 사람이 헬라어 문장으로 누군가를 설득시키기 위해 기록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야고보서를 읽는 독자 대상은 누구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 유려한 헬라 문체를 이해하고 그 안에 담겨있는 생각을 알아채고 그 뜻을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여겨집니다. 가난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글을 모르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쓴 것이 아니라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알아듣고 헬라 세계가 어떤지도 알아듣고 유대 율법이 어떤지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을 향하여 기록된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배경을 가진 야고보서, 그 야고보서 저자가 지적하고 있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교회 내에 양질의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는 세상의 철학도 알고 율법도 알고 세상의 그 많은 이야기들을 다 알아채는 사람들입니다. 세련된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들입니다. 더불어 그들은 물질적으로도 부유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라는 기독 공동체 안에서조차도 우위를 점하고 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들이 일으킨 심각한 문제는 무엇일까요? 차별입니다. 교회 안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심각한 빈부격차를 그대로 놔둔 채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차별하고 있는 것, 이것이 야고보서 저자가 지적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돌아가셔서 야고보서를 꼼꼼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공동체, 어느 정도 규모가 되고 자리 잡힌 이 공동체를 주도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대체로 어떤 사람들이 주도할까요? 권력 있는 사람들, 학력 있는 사람들, 재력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교회를 이끌어가는 이 사람들은 이 차별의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야고보서는요, 전체적으로 교회 내의 권력자들에 대해서 꾸짖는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너희들에게 행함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준 그 예수의 길을 따르는 행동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야고보서 전체적인 분위기인 것입니다. 교회 분위기가 대체로 이러합니다. 부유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호의를 베풉니다. 야고보서에 보시면 돈 있는 사람들이 오면요, 어서 오세요, 너무 잘 오셨어요 하고 자리를 마련해 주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교회에 오면 어떻게 할까요? 당신은 저쪽 구석에 앉아 계세요 라고 말하는 것이 교회의 보편적인 모습이었던 겁니다. 부자에게는 호의를 베풀고 가지지 못한 사람에게는 매정하게 구는 것. 이 문제, 이 심각한 문제, 야고보서 저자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각한 차별의 문제, 격차의 문제를 그대로 놔두고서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이룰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서신을 보낸 것, 그것이 야고보서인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육 절, 육 절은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고 말합니다. 이 내용은요, 잠언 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가톨릭 성경 버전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분께서는 빈정대는 자들에게 빈정대시지만 가련한 이들에게는 호의를 베푸신다. 누가요? 하나님이요. 빈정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도 빈정대시지만 가련한 이들에게는 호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저자가 잠언의 말씀을 들어서 설명합니다. 대체 빈정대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빈정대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누구를 빈정대고 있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빈정대는 것, 빈부격차에 의해서 연약한 자들, 그들을 차별하고 그들을 조롱하고 그들을 놀리는 것, 그것은 악마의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거는 마귀의 일입니다. 여러분, 매우 가슴 아픈 말씀 아닌가요? 교회 내에 권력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 그러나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돌볼 마음이 없는 자들, 빈정대는 자들, 그런 자들의 행동이 악마의 행동이라고 야고보서 저자는 말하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야고보서 저자는 매우 의미심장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 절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괴로워하십시오. 슬퍼하십시오. 우십시오. 여러분의 웃음을 슬픔으로 바꾸십시오. 기쁨을 근심으로 바꾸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혹시 예전에 어, 우리가 찬양을 많이 했던 경배와 찬양 이런 것 중에 어, 이런 가사 아십니까? 내 슬픔 변해 기쁨의 춤추리. 네, 우리 찬양 많이, 많이 드렸죠. 하나님은 내 슬픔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분. 우리 이런, 이 노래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위로를 받았죠. 슬픔에 처해 있는 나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신다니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마음이 위로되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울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이 말씀의 대상은요, 부자들입니다. 교회 내 권력자들입니다. 교회를 주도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연약한 자를 빈정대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야고보서 저자는 하나님의 뜻을 빌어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괴로워하십시오. 슬퍼하십시오. 우십시오. 여러분의 웃음을 슬픔으로 바꾸십시오. 기쁨을 근심으로 바꾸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에게 하는 말이라고요? 교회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권력자들. 심지어 예수를 따르는 기독 공동체라고 모여있지만 그 안에서조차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빈정대고 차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더 살펴볼까요? 오늘 본문 바로 뒤에 나오는 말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
오늘 본문 바로 뒤에 이 말씀을 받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거긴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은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 거기에서 지내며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 사람들은요, 여러 도시들, 여러분 지금이야 교통이 발달했지만 옛날이야 물론 도시 도시 발전했지만 도시와 도시 사이 꽤 먼 거리죠. 거기를 빨리 이동할 수 있는 수단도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요, 이 여러 도시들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것, 이걸 예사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일까요? 장거리 여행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사람들, 자신의 이동수단을 보유한 사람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오늘날로 말하면 이런 걸 겁니다. 전용기를 타고 어디든 갈 수 있는 사람들. 아, 우동 먹고 싶어 해서 일본으로 가서 우동 먹고 돌아오는 사람들. 남자친구 만나기 위해서 예, 십이 분, 비행기로 십이 분 타고 갔다 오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일 겁니다. 게다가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더 살펴봅시다. 일 년 동안 뭐 다른 곳에 가서 머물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 예나 지금이나 자리를 비우면 위태로워지는 겁니다. 권력자들은. 그렇죠? 그런데 내 자리를 일 년 동안 비워놔도 괜찮아 라고 생각할 정도로 자신의 삶의 자리, 그, 자, 그 자리의 힘이 대단한 사람들인 겁니다. 일 년을 비워두어도 다른 사람들이 그 자리를 넘볼 수 없을 정도로 막강한 힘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오늘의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요, 괴로울 일도 없고요, 슬플 일도 없고요, 울 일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지금 교회에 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연약한 자들에게 빈정대고 가난한 사람들을 차별하는 사람으로 교회에 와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야고보서 저자는 괴로워하라고, 슬퍼하라고, 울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들의 일 때문이 아니라, 당신들은 괴로울 일도 없고 슬플 일도 없고 울 일도 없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가련한 이들을 돌아보면서 그들과 함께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울어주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을 했다고 사람들은 그렇게 할까요?
여러분, 지금도 교회 안에는요, 힘께나 사, 쓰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대형 교회일수록 학력, 재력, 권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교회 지도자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믿음은 되게 강고합니다. 그들은요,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이 지금 자기들의 자리를 주셨다라고 굳건하게 믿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요, 그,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연약한 사람들도 똑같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저 자리에 있는 거야. 저 사람들처럼 되려면 하나님 잘 믿어야 돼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생각은요, 새로운 게 아닙니다. 이사야서에서도요, 그렇게 부패한 권력자들이 있지만 백성들도 똑같이 생각했다라는 기록이 남겨져 있습니다. 자신에게 복을 주는 하나님, 자신의 삶의 자리를 유지시켜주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설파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외에 다른 하나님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야고보서 저자가 말하는 하나님은요, 말하지 않습니다. 연약한 자들에게 대하여 가련히 여기시고 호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설파하지 않습니다. 그들과 함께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울어주시는 하나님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 가난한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은 이야기하지 않고 있는 교회의 모습. 예나 지금이나 조금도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야고보서 오늘 본문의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라. 여러분, 이게 누구에게 하는 말이라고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십시오라는 누구에게 하는 말입니까? 권력자들, 부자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그들은요, 자신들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자신들과 가까이 있다라고 생각하며 살았을 겁니다. 그런데 저자의 요청은 무엇입니까? 당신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내가 볼 때는 지금 교회 안에서 내 모습 볼 때는 나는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여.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셔서 이렇게 잘 됐는 걸, 하나님이 나랑 가까이 있는 걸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야고보서 저자는 말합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매우 멀리 떨어져 있으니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게 어떤 건가요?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겁니까? 예배를 많이 드리는 것이요? 헌금을 많이 하는 것이요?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 알려주고 있는 바는 어떻습니까? 연약한 자들의 삶의 자리를 바라보며 함께 괴로워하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우는 것. 여러분, 오늘 야고보서 저자가 주는 지혜는 이겁니다. 슬픔을 그치게 만들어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괴로움을 그치게 만들고 우는 걸 그치게 만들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괴로워하는 자들과 함께 괴로워하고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말합니다. 가련한 자들에게 호의를 베풀라고 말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모습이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팔 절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내에 자신들이 차별하고 있는 약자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고 야고보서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게요, 한 교회만이 아니라 당시의 보편적 교회의 모습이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게요, 오늘 한국 교회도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 사회의 기득권자들은요, 자신들이 얻은 것은요, 정당한 경쟁을 통해 얻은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경쟁이 정당함을 확인하는 시금석이라고 말합니다. 맞습니까? 이런 생각으로 살다 보니까요, 가련한 처지에 놓인 사람들에게 결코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경쟁에 뒤진 사람들일 것뿐입니다. 경쟁에서 낙오한 것 자체가 죄가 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그런 건가요? 하나님 나라는 그저 선물로 주어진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하나님 나라를 노력해서 쟁취하라 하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 나라를, 그 나라를 선물로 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의 기본값이 무엇입니까? 경쟁입니다. 경쟁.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기본값은 무엇인가요? 은총입니다.
은총, 값없이 베푸는 은총이 기본값입니다. 이 토대 위에 하나님 나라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은총의 정의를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참 여러 번 확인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에 나오는 은총의 정의 어떤 겁니까? 하나님이 가난한 우리를 부요케 하기 위해 자신의 부요함을 다 내어주고 자신이 가난해진 것, 그것을 은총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은총입니다. 은총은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냥 주는 선물입니다. 자격을 헤아려 당신은 소득 수준이 어느 정도가 안 되니 음, 당신은 혜택을 받을 능력이 자격이 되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선물을 받게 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그게 기본 값입니다. 그리고요, 놀라운 것, 아, 그런 은총이 존재하는구나. 내 노력이 부족해도, 내 능력이 부족해도, 경쟁에 낙오돼도 하나님은 나를 살리는 분이구나, 나에게 생명을 주는 분, 기회를 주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는 곳이 바로 교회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교회는, 야고보서 저자가 지금 편지를 쓰고 있는 그 교회는 교회가 아닌 겁니다. 차별하고 있는 교회는 교회가 아닌 거죠. 하나님 나라가 아닌 겁니다. 야고보서를 받는 초기 교회도 지금의 한국 교회도 은총이 기본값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어주는 것을 되게 죄악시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을 것 주는 것을 죄악시합니다. 청년들에게 기회를 주는 걸 죄악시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택을 주는 걸 죄악시합니다. 교회에서마저도 은총을 어떻게 이해하냐면, 교회 은총은 무책임한 거야, 도덕적 해이야, 뭐 이런 식의 접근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은총을 통해 자신의 부유함을 가난한 우리들에게 다 내어주신 그 은총을 통해 삶의 기회가 주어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말합니다. 교회 안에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교회를 이끌어간다 말하는 기득권자들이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이든교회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하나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가련한 우리를 바라보시며 오늘도 호의를 베푸시는, 은총을 베푸시는 하나님 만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경험하는 곳이 교회라는 거죠. 내가 수고하지 못했어도, 내 능력이 부족할지라도, 내가 가난할지라도 언제나 환대받는 곳이 교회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동환 형제 기도했던 것처럼 축제가 바로 그런 의미인 겁니다. 예수께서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 축제의 그림은 어떻습니까? 나가서 누구라도 데려오는 겁니다. 누구라도 데려와서 이곳에서 먹게 하고 마시게 하는 게 축제입니다. 교회가 그런 곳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우리가 와서요, 은총을 경험해야 되는 겁니다. 너 헌금 얼마 했어? 이런 거 묻지 않는 겁니다. 와서 옆 사람에게 따뜻한 포옹을 받는 곳이 교회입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았지. 힘들었지. 하나님이 널 사랑하시는 것만큼은 아닐지라도 나도 널 사랑해. 이런 얘기해 주는 것. 이게 교회라는 것이죠. 그동안 한 번도 안 했지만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laughs> 한번 그런, 그런 말 할 수 있습니까? 한번 옆에 있는 분 한번 쳐다보시죠. 힘들었지. 고생했지. 네. 하나님이 널 사랑하신다. 나도 널 사랑해. 여러분, 이 언어가, 이 언어가 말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표현되고 구체화되는 것이 교회라는 곳이라는 것이죠. 그게 교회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하나님 만나야 되냐면 가련한 사람들을 위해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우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들에게 가까이 가는 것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에게로 가까이 오신다라고 야고보서 저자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유, 지금 나도 괴로운 사람인데, 나도 우는 사람인데, 나도 실패자인데 내가 누구를 해줘. 여러분, 그렇지 않더라고요. 기후 위기 때문에 삶의 자리를 잃어버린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오늘 기도해 주셨던 것처럼 전쟁으로 인해 삶의 기회를 잃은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식량 문제로 인해 삶의 자리를 잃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원숭이 두창이요, 갑자기 등장한 게 아닙니다. 벌써 사, 오 년 전부터 아프리카에서 원숭이 두창이 발병하면서 우리는 백신이 없으니 우리에게 백신을 지원해달라고 오랫동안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제약회사 더블유에이치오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번져서 유럽으로 미국으로 확산되고 난 다음에 원숭이 두창이 매우 중대한 병이라고 발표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고통당하는 자들과 함께 괴로워할 수 있고 울어줄 수 있고 슬퍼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나를 성공으로 이끄는 하나님이 아니라 가난하고 연약한 자, 가련한 자들에게 호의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